끊임없이 진화하는 이동통신 기술. 우리 손끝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세상. 그 중심에는 파이브지 이동통신 기술이 있습니다. 파이브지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만날 수 있을까요? 최대 이십 기가 비피에스의 전송 속도, 초다수 device 수용, 일 밀리세컨드 이하로 줄어든 무선 전송 지연 시간. 파이브지에서는 한층 강화된 기술로 보다 다양한 서비스를 가능하게 합니다. 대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는 초광대역 서비스, 사물 인터넷을 실현하는 massive 아이오티 서비스, 지연 시간을 단축시켜 신속하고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는 저지연 서비스가 파이브지 이동통신에서 실현됩니다. 저지연 기술은 인간의 감각 중 가장 지연에 민감한 촉각의 전달도 가능하도록 일 밀리세컨드 이내 무선 전송 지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지연 기술을 이용하면 인간의 섬세함을 요구하는 원격 수술, 원격 실시간 제어와 같은 새로운 영역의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에트리는 다음과 같은 파이브지 저지연 이동통신 핵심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포지 호환 two symbol 전송 단위 기술. 포지의 칠분의 일 수준의 짧은 전송 단위인 two symbol 무선 전송 기술을 구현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고 파이브지 단말뿐 아니라 포지 단말을 동시에 지원하여 서비스 환경에 따라 대응할 수 있습니다. 빠른 데이터 수신 기술. 데이터를 인식하는 채널 추정 신호를 할당된 무선 자원의 전면에 배치하여 데이터의 수신과 동시에 인식이 이루어져 포지에 비해 빠르게 데이터 수신이 가능합니다. Overhead 최소화 기술. 데이터를 전송할 때 발생하는 제어 신호를 추정 신호 사이사이에 배치함으로써 overhead를 최소화합니다. 이 밖에 슬롯 단위 데이터 전송 기술, 주파수를 옮기며 끊김없이 데이터를 전송하는 슬롯 단위 주파수 hopping 기술, 선별적 자원 할당을 하는 포지 호환 사분의 일 전송 단위 축소 기술, 기지국 이동 시 연속적인 연결이 가능한 제로지연 handover 기술, 빠른 액세스를 위한 경쟁 기반 데이터 전송 방식 등을 통해 에트리는 저지연 서비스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에트리에서는 저지연 기술을 검증하기 위한 test bed를 개발하였습니다. 저지연 test bed는 단말, 기지국, 제어 서버 등으로 구성됩니다. 에트리는 저지연 기술 검증을 위하여 inverted pendulum을 원격으로 제어하는 서비스를 시연하였습니다.
균형을 잃은 추의 위치 정보가 저지연 시스템을 통해 거의 실시간으로 제어 서버로 전달되고 제어 서버가 보낸 동작 명령을 pendulum이 받아들여 균형을 잡습니다. 파이브지 저지연 시스템에서는 제어 서버로부터 이 밀리세컨드 내에 동작 명령이 전달되어 추가 균형을 잡는 데 반해 지연 시간이 긴 포지에서는 실시간 제어가 어렵습니다. 파이브지 저지연 이동통신 기술은 우리의 일상을 바꿀 것입니다. 위험한 상황 발생 시 해당 정보가 주변 및 제어센터로 신속하게 전송되고 실시간으로 공유된 정보를 통해 위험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지연 없이 반응하는 저지연 통신 환경으로 우리 삶은 더욱 안전하고 편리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원격 시술이 가능한 헬스케어, 실시간 영상통신 및 게임 등 우리의 미래를 풍요롭게 채워줄 것입니다. 사람과 자연, 미래를 연결하는 따뜻한 기술, 에트리 파이브지 저지연 이동통신 기술은 더 활기차고 행복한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